네, 자, 팔월 십팔일 차트 수업 내용 자, 같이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차트는요, 결과물이 밑에 있습니다. 이 결과물 보고서 함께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옆에 잠깐 빼놓고요. 자, 데이터 범위는요, 자, 국어, 자, 이름, 영어, 수학 평균. 자, 총점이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요. 자, 데이터 범위는요, 바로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때 잡으실 때는요, 먼저 이름부터 수학까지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이때 누르십니다. 이제 그리고 평균을 잡으시면요, 연속적이지 않은 데이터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것들만 드래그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범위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요, 차트는 삽입 가시면 있습니다. 자, 제가 세로 막대형으로 한다라고 했으니까요, 세로 막대형에서 하나 갖다 골라주시면 짠 생겨요. 예. 자, 그 다음에요, 차트가 만들어지면은요, 차트를 클릭했을 때 차트 도구가 생깁니다. 이렇게요. 자, 디자인, 레이아웃, 서식 이렇게 생겨요. 그러면은 디자인에 가시면요, 차트 스타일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라던가 아니면 좀 더 입체적으로 바꿀 수 있게 이렇게, 예, 아니면요 이렇게 바꿔요. 자, 저는 차트, 차트 스타일 이십육을 원했어요. 그래서 디자인에 있는 차트 스타일을 가만히 대면 나오죠. 이십육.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 비교해 볼까요? 자, 글자가 살짝 기울어져 있어요. 음, 그건 차트가 작아서 그렇습니다. 차트를 조금 늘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럼 똑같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자, 음악학원에 보시면 이제 원형 차트가 있습니다. 자, 원형 차트는요, 자, 수강 과목부터 신청 인원까지 드래그를 다 합니다. 데이터 범위 전체예요. 자, 전체 다 잡으시고요. 또 삽입으로 가야겠죠? 자, 삽입 가서 이번에는 원형을 골라줍니다. 근데 원형의 종류가요, 쪼개진 원형입니다. 자, 쪼개진 원형은 두 번째 있습니다. 가만히 대고 있으면 떠요. 쪼개진 원형이라고요. 자, 클릭합니다. 자, 나왔죠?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쪼개진 원형이 조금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자, 이렇게 뭐 이렇게 다른 것들도 있나요? 예. 하나씩 하나씩 바꿔줘 봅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 보이스 아트 음악학원 수강 현황이라고 제목을 바꿔주고 싶습니다. 그러면요, 여기 신청 인원 클릭하고 한 번 더 클릭한 다음에 내용 씁니다. 보이스 아트 음악학원 수강 현황. 자, 이렇게 완성시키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가볼게요. 매출 현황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매출 현황은요, 자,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이네요. 자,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자, 데이터는요, 자, 사원명 그리고 상반기와 하반기입니다. 자, 사원명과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눌러서 상반기와 하반기 잡아줍니다.
차트의 종류는요, 꺾은 선형인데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입니다. 자, 클릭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해 줬고요. 자, 그 다음에요, 차트의 레이아웃은, 자, 레이아웃은요, 차트를 클릭했을 때 레이아웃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가로 눈금선과 세로 눈금선, 가로 축 제목을 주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가로 눈금선은요, 자, 바로 눈금선 있죠? 기본 가로 눈금선에 주 눈금선 지금 있어요. 따로 줄 필요 없고요. 세로 눈금선 가서 또다시 주 눈금선 줍니다. 자, 이렇게 눈금선 생겼죠. 그 다음에 가로 축 제목에 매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 여기 축 제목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축 제목에 가서 자, 축 제목을 하나 클릭하면요. 아, 죄송합니다. 자, 가로 눈금선이, 자, 세로죠, 세로, 세로. 자, 세로 제목, 가로 제목. 자, 이렇게 축 제목 나오죠. 아, 글자 방향이 세로네요. 자, 세로 제목. 자, 축 제목을 바꿔줍니다. 매출이라고 해줍니다. 자, 다 됐습니다. 글자 좀 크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자, 다음 배달 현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sparkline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sparkline을 지울게요. 자, sparkline을 지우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열 sparkline과 그다음 선 sparkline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sparkline이 들어갈 부분 드래그 하시고요. 삽입 가시면은요, 자, sparkline이 있습니다. 차트 옆에 있어요. 자, 열 sparkline 데이터 범위는요, 자, 여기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의 각각 데이터들이 들어갑니다. 확인 누르시면 나옵니다. 아까 제가 했던 거는 가장 높은 점에 빨간색이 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래서 높은 점을 체크하시고요. 색깔은요, 빨강색으로 바꿔줍니다. 높은 점은 빨간색. 자, 이번에는요, 자, 개, 합계, 분석 계에는요, sparkline이 선으로 바뀌어 해주겠습니다. 자, 삽입, 자, 선, 꺾은 선형. 데이터 범위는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확인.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높은 점에는요, 표시색에서 자, 빨간색으로 바꿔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차트였습니다. 아이고.